그 진술 거부권 행사를 한 번도 안 하시고 다 얘기를 하셨어요?
예.
오늘 이제 진술 거부한다는 뭐 그런 얘기는 한마디도 안 하시고
저 지금까지 진술 거부를 한 번도 안 하고 다 했습니다.
다 하셨고 또 자수서 내셨잖아요.
예, 자수서 냈습니다.
그 제출하신 이유가 뭔가요?
제가 자수서를 제출한 이유는 첫 번째 계기는 12월 5일 날 김용현 전 장관이 저한테 이 비화폰이 이거는 녹화가 되고 이제 녹음이 안 되니까 당당하게 가라라고 얘기를 5일 날 저녁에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전반적으로 이제 나온 것들이 예하 707이나 예하 여단장 지휘관들이 모든 상황이 다 처벌받는 소리가 저한테 막 계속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정말로 사실대로 제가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으면 문제가 정말 생기겠구나 라는 생각을 판단을 하게 됐고, 그리고 제가 자수서를 진실되게 써놔야 제가 이후에라도 제 기준점이 돼서 안 흔들릴 것 같았습니다.